고성군이 지역 일자리 창출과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관상어 산업육성 프로젝트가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고성군은 지난해부터 연평균 칠에서 팔 퍼센트대의 높은 성장세에 있는 관상어 산업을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선정하고 관상어 산업육성 프로젝트를 추진해오면서 고성 지역 어가와 어업인구 감소 위기를 극복하고 고용 확대와 소득 증대를 이룰 수 있는 수산 양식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해 평가위원들로부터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성군 관계자는 해양수산부 친환경 양식어업 육성사업 지자체 공모에서 친환경 관상어 종어 육성과 보급 사업이 이십팔 일 최종 선정돼 국도비를 포함한 삼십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성군은 이번 공모사업 선정으로 이천십구 년까지 고성읍 송학리 일원 이만 평방미터 부지에 아이씨티 기반의 자동화 생산시설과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한 친환경 양식 기반을 구축하고 고부가가치의 전략적 종어 사십 종 사천 마리를 지역 어가와 전국 양식장에 보급할 예정입니다.